욥기 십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셨으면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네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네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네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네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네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막을 소냐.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나귀 새끼 같으니라. 만일 네가 마음을 바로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에 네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그리하면 네가 반드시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으리니 곧 네 환난을 잊을 것이라. 네가 기억할지라도 물이 흘러감 같을 것이며 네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으리니 어둠이 있다 할지라도 아침과 같이 될 것이요 네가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할 것이며 두루 살펴보고 평안히 쉬리라. 네가 누워도 두렵게 할 자가 없겠고 많은 사람이 네게 은혜를 구하리라. 그러나 악한 자들은 눈이 어두워서 도망할 곳을 찾지 못하리니 그들의 희망은 숨을 거두는 것이니라. 아멘, 아멘. 드디어 세 번째 친구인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을 합니다. 어, 첫 번째 엘리바스, 두 번째 빌닷, 이제 소발이 이렇게 대답을 하는데 점점 점점 어, 대화의 장이 길어지면서 어, 점점 거칠어진다는 것을 느끼게 되고요. 소발이 대답하는 말들이 참 옳아 보이고 하나님에 대한 내용들이 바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한번 찬찬히 살펴보면 이 마음이 어디에서 나오는 것인지 한번 느껴본다면 이 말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는 또 어떠할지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소발의 이야기 그리고 친구들의 이야기를 살펴보면 욥에 대해서 정말 이해를 하고 있는가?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어느 누군가의 아픔과 고통, 또 삶의 정황들을 살피며 이야기를 하고 또 대답을 하고 또 응답을 해줄 때 우리가 그 사람의 삶에 대해서 정말 정확하게 알고 있고 그리고 또 알려고 애를 쓰고 있는가, 그런 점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친구들 중에 단 한 명도 지금 욥이 겪고 있는 이 상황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무엇을 보고 얘기할 뿐이냐면요, 지금 욥에게 벌어지고 있는 현상들을 보고 이야기할 뿐입니다. 욥이 그동안 살아왔던 삶이 의롭다라는 거, 선하게 살아왔다는 것을 다들 인정하지만 욥에게 펼쳐지고 있는 이상한 사건들, 저주받은 듯한 삶의 그 모습들을 보고 친구들이 입을 열고 이야기를 한다는 얘기거든요. 자신들이 생각하기에도 욥은 그런 사람이 아닌데 저런 저주를 받는다면 최소한 무엇을 해야 되느냐면요, 하나님께 여쭈어봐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하나님, 저희들이 욥의 삶을 보았을 때는 전혀 저런 저주를 받을 사람이 아니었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하나님께 묻고 또 물으며 우리가 어떻게 욥에게 다가가야 합니까? 최소한 이렇게 자세를 취해야 되거든요. 근데 친구들 중에 단 한 명도 하나님께 여쭙는 사람이 없습니다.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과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들과 경험들을 가지고 이야기할 뿐입니다. 우리도 삶을 살아가며 이러할 때가 참 많습니다. 어떤 삶의 정황이 펼쳐졌을 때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하나님께 여쭙기보다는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경험들, 내가 축적해왔던 지식들을 가지고 대답하고 응답하려고 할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기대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매 순간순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하나님께 여쭙고 나가는 것을 기대하신다는 것. 하나님께 여쭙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욥이 어떤 삶을 살아갔는지, 그리고 욥에게 죄가 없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지요. 그래서 친구들이 하는 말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잘못되었는지 알고 있습니다. 소발이라는 사람, 엘리바스는 가장 연장자였고 빌닷이 그 다음이고요. 소발은 아마 가장 젊은 사람이 아니었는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 순서대로 지금 연장자 순서대로 지금 이야기를 해나가고 있기 때문에 소발은 가장 젊은 사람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가장 젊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 자기의 지식을 생각할 수 있고 자기의 생각이 가장 옳다라고 의롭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소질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어쩌면 가장 잔혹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의 생각으로 모든 것을 다 몰아붙여서 자신의 의를 내세우면서 주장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무서운 존재가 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한번 살펴본다면요, 소발이, 소발이 어떻게 응답하기 시작하는가? 일말에 동정심도 없이 쏟아붓는 것이 있습니다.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면요, 이렇게 욥을 평가합니다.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함을 얻겠느냐?
욥이 호소하며 눈물을 흘리며 고통 가운데 신음소리 내며 호소하고 있는데 말 많은 존재가 무슨 의롭다고 할 수가 있겠느냐? 네가 말이 많은 것을 보니까, 변명하고 변명으로 일관하는 것을 보니까 네가 의롭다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다 거짓이라는, 그래서 욥이 호소하며 그리고 이렇게 토로하는 모든 내용들을 무엇이라고 얘기하면 말 많은 존재, 그저 허풍을 떨고 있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지금 소발이 생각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심지어는 욥이 이렇게 탄식하며 정말 어찌하든지 자신의 의로움과 그리고 자신의 이런 상황들을 호소하고 있는 이 상황들 자체를 무엇이라고 얘기하느냐면요, 삼 절은 더 심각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죠. 같이 시작. 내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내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욥이 하는 말을 무엇이라고 얘기하고, 자랑하는 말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신의 모든 삶을 다 쏟아부어서 탄식하며 호소하고 있는 그런 욥의 그 탄식을 자랑하는 말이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왜 자랑하는 말이라고 얘기하고 있는가? 지금 욥이 자신이 온전하다라고 호소하고 있는 것, 나는 이런 죄악을 그리고 또 이런 저주를 받을 만한 죄를 저지른 것이 없다라고 호소하며 나는 온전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자랑하는 것이라고, 자신이 옳다라고 주장하는 것이라고 지금 몰아붙이며 욥을 몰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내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비웃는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엘리바스라는 연장자와 그리고 빌닷이라는 사람의 이야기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수긍하지 않고 끊임없이 거기에서 맞받아치면서 자신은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연장자들의 말을 비웃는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런 이야기들이 등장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누군가가 자신의 아픔을 호소하면서 나올 때 우리가 얘기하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을 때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소발이 지금 그런 생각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으며 욥을 몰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이제 사 절 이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사 절 같이 시작. 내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지금 소발이 가장 분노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분명히 죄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와 같은 저주를 받고 있는 것인데 하나님은 절대로 죄를 좌시하지 않고 그 죄에 대해서 징계를 내리며 그리고 선하게 살고 의롭게 살면 축복을 쏟아주는 분이신데 소발의 의견에 의하면, 친구들의 마음에 의하면, 친구들의 생각에 의하면 바로 그런 하나님이신데 지금 욥이 저주받은 삶을 살아가면서도 자신이 의롭다고 이야기하는 것, 그것이 의미가 없다는 것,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소발이 분노하여 지금 거칠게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엘리바스는 시작할 때 정중하게 욥에게 시작을 했거든요. 빌닷도 조금 거칠긴 했지만 이렇게까지는 아니었습니다. 근데 소발은 젊은 사람답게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그냥 몰아붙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면요, 소발이 세 친구 중에서 소발이 가장 무서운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것 다 보지 않고 단지 자신의 생각대로만 주장하고 추구하는 것, 그게 얼마나 무서운지 한번 살펴보면요, 이제 오 절부터 나타나는데 이와 같은 태도가 나타나는데요, 엘리바스의 이야기와 그 다음에 빌닷의 이야기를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엘리바스는 무엇에 의지해서 욥에게 공격을 가하고 있느냐 하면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엘리바스의 말을, 환상 중에 한 영이 서 있는데 그 한 형상이 말하기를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엘리바스는 연장자답게 자신의 영적인 체험을 가지고 영적인 체험을 할 때 한 영이 나타나서 나에게 어느 누구도 의로운 자는 의로운 자는 절대로 이런 시련을 겪지 않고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그러니 이와 같은 저주를 겪는다라고 얘기하면 자신의 영적인 체험을 가지고 욥에게 다가갑니다. 빌닷은 무엇을 가지고 욥에게 다가가느냐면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청하건대 너는 옛시대 사람에게 물으며 조상들이 터득한 일을 배울지어다. 그리고는 원인이 없는 결과는 없다. 내가 조상들 때부터 모든 것들을 찬찬히 그 경험들과 조상들이 전해준 그 지식들을 통찰해 볼 때 어느 누구도 어느 누구도 이렇게 선한 일을 통하여서 저주를 받은 자 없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다 악한 일을 통하여서 저주를 받은 것이라. 그래도 조상들의 전통과 지식 체계를 가지고 욥에게 공격을 가합니다. 그런데 소발은 제일 무섭습니다. 어떤 자세가 되어 있는지, 어떤 존재가 되어 있는지 한번 읽어보면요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절 육 절 한번 읽어보죠. 이게 소발의 태도입니다. 오 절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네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자, 이 태도는 어떤 태도일까요? 제가 보기에 소발이 얘기하는 건 뭐냐면요, 자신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물어본 적도 없고요, 하나님께서 소발에게 얘기해 주신 적도 없습니다. 흡사 자신이 하나님의 대언자가 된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도 없는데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주장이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며 하나님 자신이 되어 있는 중입니다. 그게 소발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가장 무서운 사람이 누구냐면요, 자신의 말이 하나님의 말인 것처럼 쏟아붓는 사람, 자신의 말이 가장 의롭다라고 추구하며 주장하며 사람들을 정죄하는 사람이 가장 무섭습니다. 이런 사람과는 정말 상대하는 것 자체가 어렵고 무섭다는 것, 지금 소발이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는 중입니다. 이 사람과 어떤 대화를 나눠갈 수 있을 것인가?
자신의 말에 만약에 자신의 말에 합리하게 합당하게 대답하지 않는다면요, 하나님의 말을 거역하는 것으로 생각할 것이고, 그리고 그렇게 몰아갈 겁니다. 그리고는 그렇게 공격을 가할 것이라는 얘기거든요. 심지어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이게 바로 지금 소발이 얘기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가 지금 다른 말로 바꾸면 뭐가 되냐면요, 네가 지금 죄를 기억하지 못하고 있는 중이구나. 하나님께서 죄를 잊게 해주셨다. 심지어는 이런 얘기까지 하는 중입니다. 기억 상실 걸린 게 아니냐. 거기에 덧붙여서 또 네가 모든 것을 다 잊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이렇게 기고만장해서 탄식하고 호소하고 내가 의롭다고 주장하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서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지 않았다면 그럴 수 없는데, 그러면서 무엇이라고 얘기하느냐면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 자신의 주장이 되는 것이죠. 자, 팔, 칠 절부터 한번 보면요, 칠 절, 팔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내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내가 어찌 알겠느냐. 어찌 보면 상당히 옳은 말이라는 것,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옳은 말인데, 그러니 나는 모든 것을 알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너는 아무것도 아는 것이 없구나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점에서 하나님의 이야기를 하며 이것이 바로 자신의 태도라는 것, 그리고 자신의 지식이라는 것, 자신은 이와 같이 하나님이 알고 계시는 것을 다 알고 있고 하나님의 능력을 자신이 갖추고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보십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욥에 대해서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나귀 새끼 같으니라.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허망한 사람, 히브리어로 따지면요, 텅 빈 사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그리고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존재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우리나라 말로 바꾸면 골이 비었다라는 얘기하고 같은 얘기일 겁니다. 텅 빈, 허망하다는 얘기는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가 지금 골이 비었구나, 네가 지금 아무 생각도 없구나, 생각을 할 그런 능력조차 없구나, 그걸 이야기하는 주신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신다라는 거, 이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요? 나는 다 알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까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시는 건 나도 다 알고 있고 네가 죄인이라는 것을 다 알고 있다라고 지금 몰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지금 소발의 태도고요. 그리고 욥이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나귀 새끼 같다. 들나귀 새끼의 특징은 뭐냐면요, 길들일 수 없고 말을 들어먹지 않고 그리고 따라가지 않고 그리고 마부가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들은 척도 안 하는 것이 바로 들나귀 새끼라는 겁니다. 지금 누가 이렇다는 얘기냐면요, 바로 욥이 지각 없는 존재로 들나귀 새끼같이 말귀를 못 알아먹는 존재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중입니다. 혹시 우리의 마음속에는 이런 마음을 먹고 나아간 적이 없는지, 그렇지 않다면 정말 우리는 바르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 하나님께 묻고 겸손하게 나아가는 존재로 살아가고 있다면요, 정말 그것처럼 아름다운 삶이 없습니다. 소발 같은 그런 태도가 아니라 고통 가운데 거하고 있고 힘겨움 가운데 거하고 있는 지체들에게 다가가서 가장 겸손하게 위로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 주는 것, 중보해 주는 것, 하나님 대신 하나님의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중보해 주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역할이라고 생각됩니다. 우리가 입을 많이 열어서 위로하려고 하는 것도 때로는 정죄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면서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가가는 것, 그것은 그를 위하여 품어주고 기도해주고 그리고 위로해주는 것, 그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이제 이렇게 되어졌으니 그 다음부터 나올 것이 무엇이냐면요, 이제 회개하라는 이야기가 쏟아져 나올 겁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 것이고, 회개하면 어떻게 될 것이고, 그것까지도 이야기할 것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자, 십삼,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면요, 이와 같이 나아갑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만일 네가 마음을 바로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 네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결국은 회개하면 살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아갈 것이 무엇일까? 만약에 회개하면 이와 같은 길을 열어갈 것이라 라고 얘기하는데, 한번 읽어보면 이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같이 읽으면서 한번 살펴보면요, 소발이 지금 하나님 행세를 하고 있다는 것을 역력히 알 수 있는 것이 뭐냐면 바로 여기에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한번 같이 읽어보면요, 소발이 이야기하는데 옳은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천천히 한번 읽어보죠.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시작. 그리하면 내가 반드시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으리니 곧 내 환난을 잊을 것이라. 내가 기억할지라도 물이 흘러감 같을 것이며 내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으리니 어둠이 있다 할지라도 아침과 같이 될 것이요 내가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할 것이며 두루 살펴보고 평안히 쉬리라. 이 내용은 평안히 쉬고 싶다는 것은 욥도 간절히 바라고 있는 내용이거든요. 근데 지금 소발이 하고 있는 이 내용 속에 네가 회개하면 이와 같이 될 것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상한 부분이 뭐냐면요, 그리하면 내가 반드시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으리니, 하나님께서 소발에게 이야기하신 적이 없습니다. 욥의 죄에 대해서도 거론하신 적이 없습니다. 이게 누구의 이야기일까요? 소발의 이야기입니다. 네가 만약에 회개하기만 하면 반드시 너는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으리니, 사람이 반드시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절대 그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이외에는 반드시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 있는 존재가 없습니다.
모세가 이야기할 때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해서 시내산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었을 때요, 모세가 백성들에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제 내가 하나님께로 올라갈 터이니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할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모세가 하는 말이 있거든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 절입니다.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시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 걸어가야 될 길이거든요. 혹시 혹시 너희가 큰 죄를 범죄를 저질렀는데 내가 하나님께로 올라가서 속죄 회개를 올릴 것인데 너희들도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고 여기 산 밑에서 있고 나도 하나님께로 올라갈 터인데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겠지만 혹시 하나님께서 용서하실지 모르겠다. 모든 주권은 누구에게 있느냐면요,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회개하면 자연스럽게 자동적으로 우리가 용서가 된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요, 자동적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회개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요, 죄를 저질렀을 때 회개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용서의 주체는 누구냐면요, 하나님께서 정권을 가지고 계십니다. 무엇에 의지해서 회개하는 거냐? 바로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과 불쌍히 여기심에 의지하여 회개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사 우리를 회개하게 하면, 하면 그리고 또 우리가 회개할 때 용서할 것인가 용서하지 않을 것인가는 절대적인 주권이 하나님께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소발은요, 네가 회개하면 반드시 얼굴을 들게 될 것이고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될 것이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을 것이라. 그리고 심지어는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할 것이며 두루 살펴보고 평안히 쉬리라. 그리고 십구 절 보면 내가 누워도 두렵게 할 자가 없겠고 많은 사람이 내게 은혜를 구하리라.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서요, 모든 것을 다 선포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우리도 삶을 살아가며 어떤 사람을 대할 때 우리가 신이 되어 있는 것처럼, 나만이 의로운 존재인 것처럼 그렇게 주장하고 추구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것처럼 무서운 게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태도들은, 소발의 태도들은 우리에게서 사라져야 될 것이고요, 오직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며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신지 그것을 추구해 나가는 것. 그러다 보니까 소발 같은 태도가 되면 내 말 안 들으면 어떻게 된다는 것, 그것까지도 나갑니다. 자신에게 정권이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거든요. 마지막 말은 더 무섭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이십 절입니다. 같이 시작. 그러나 악한 자들은 눈이 어두워서 도망할 곳을 찾지 못하리니 그들의 희망은 숨을 거두는 것이니라. 네가 끝까지 이렇게 가다가는 결국 죽고 말 것이라, 결국 멸망하고 말 것이라, 내 말 안 들으면 넌 죽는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쏟아붓고 있는 중입니다. 소발의 태도가 바로 이런 것이라는 얘기거든요. 이 말을 들어야 될 것인가? 이제 욥의 호소와 탄식이 내일 또 등장할 터인데 이 말에 대해서 욥은 어떻게 태도를 취해야 될 것인가? 회개할 것이 아무것도 없고 자신은 죽을 죄를 저지른 것이 없는데 아무리 살펴보아도 회개할 것이 없는데 어찌해야 될 것인가? 욥의 마음이 어떠할 것인지, 이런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욥의 심령이 어떠할 것인지 우리가 깨닫는다면요, 우리는 어떻게 다른 사람을 대하고 있는가, 그것도 한번 살펴보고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는 것. 어느 누군가가 어떠한 상황 속에 있을 때 나는 어떤 태도로 그 친구에게, 그 사람에게 다가가고 있는가. 혹시 우리는, 혹시 우리는 엘리바스처럼 내 영적인 체험을 중요시하면서 그걸 가지고 주장하지 않는가? 혹시 내가 빌닷처럼 내 지식의 체계를 가지고 내가 갖춰놓은 경험의 세계 속에 지식의 체계를 가지고 이건 이렇다 저건 저렇다라고 내 경험이 많으니까 수십 년의 세월 동안 내가 신앙생활하며 경험을 쌓아왔으니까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다라고 하나님께 여쭤볼 생각도 하지 않고 대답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소발처럼 내가 신이 되어서 내 의가 모든 것인 것처럼, 내 주장이 신의 말인 것처럼, 하나님의 말인 것처럼 그렇게 추구하며 주장하며 나아가고 있진 않은지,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며 정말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어떤 태도로 다가가며 나아가야 될 것인가 깊이 한번 묵상하는 시간이 되며 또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